아, 이렇게 가야 돼? 이런. 제길 빌려먹을.
これは。
수사를 서두르지 않으면 닌자씨보다 내가 더 위험하겠어. 해당 미션은 일 라운드로 종료됩니다. 정답 스팟을 돌면서 정보를 수집하세요. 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어? 잠들어 있다고? 잠들어 있대요. 불안한 시선으로 객석을 바라보고 있다. 주위를 둘러보고 있다. 누군가를 찾고 있다. 어, 채팅 때문에 안 보이네. 잠시만요. 채팅이 조금 애매하네. 좌석 아래 들어가 꼼지락대는 수상한 사람? 뭐지? <laughs> 뭐지? 무얼까? 아, 음... 일단 이 사회자를 먼저 물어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빨간 작업복이야. 근데 이건 고장났다고 하는 것 같은데. 주위를 유심히 살피는 사람이면은 일단 이 여성 승무원, 이, 사, 이 사회자 일단 이 사람은 하나 맞고, 어, 객석을 주의 깊게 바라보고 누군가를 찾고 있다. 일단 이 사람부터 먼저 가볼게요. 감이 안 잡힌다. 한 번에 세 칸을 낭비해버렸어. 어, 비행선 선내 일 층 객석. 공연 사회자가 상의의 옷- 옷자락을 툭툭 털면서 주위를 둘러보고 있다. 무대 위하고 다른 험악한 표정과 목에 걸치는 휴식 중이라는 팻말이 인상적이다. 아, 저 사람은 아까 그 사회자. 이런 데서 뭘 하고 있지? 상관없나?
すみません。
실례합니다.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아, 예, 죄송합니다. 지금은 휴식 중이라서 나중에 와주시겠어요?
え？
아, 잠깐이면 됩니다. 잠시 닌자 씨한테 용건이 있어서.
確保します。
오! 다행이다.
이 닌자 씨?
ああ。
아, 그 인간이라면 남의 옷을 실컷 더럽혀놓고 어디론가 훌쩍 사- 가버렸어요. 다음 무세, 무대에서도 입어야 하는데, 나 참.
あの、
<laughs> 혹시 어디로 갔는지 아시나요? 지금 찾고 있는 중이라.
はあ？
몰라요, 그런 건. 쇼가 없을 때는 관계자층에 얌전히 있으라고 몇 번이나 말을 해도 안 듣는다니까요. 또 여기저기 어슬렁거리고 있겠죠.
なるほど。
그렇구나. 관계자층에는 없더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계속 찾아볼게요. 일단 힌트는 얻었다.
うんうん。
관계자층에는 없다. 선택지가 하나 줄었는걸? 일단 하나라도 줄었으면 다행인데. 관계자층엔 없다. 지하 일 층에는 없네요, 일단. 아, 여기서 하면 끝인데. 아, 아, 위치를 잘못 정했나? 여기를 가고 여기를 가고 이렇게 이렇게 갔었어야 됐나? 이렇게 하면 딱딱 맞는데. 근데 두 칸 소모되고 세 칸 소모되고 아니야, 또 그러면 또 안 맞아. 일단 좀 이따 여기에 해봐야겠다. 다시. 일단 한번 돌아봅시다. 화려한 여성 손님 한번 가보자고. 비행선 선내 일 층 객석. 화려한 차림의 관객이 관... 객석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다.
すみません。
저 실례합니다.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
なに、坊や。
반가워 청년. 무엇이 궁금하지? 아, 어머. 어, 이 사람.
確保します。
어, 맞아?
まあ。
아하. 좋아, 아주 좋아. 틀리, 이건 틀림없이 뜰 거야. 이봐.
ごめんなさいね。
아, 미안해. 직업병이 있어서 말이야. 기획사를 경영하고 있거든.
え？
기획사? 아, 아, 이 사람이 연예계 종사자인가? 그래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며?
実は。
아, 내 다름이 아니라 방금 여자아이를 구한 닌자를 찾고 있는데요.
あら、そうなの？
어머, 당신도 그 사람 점 찍었어? 미안하지만 나도 어디 있는지 몰라. 오히려 나도 어디 있는지 찾고 싶어. 꼭 우리 기획사로 스카우트하고 싶은데 그 사람 좀처럼 붙잡기가 쉽지 않더라고. 아까도 말했지만 계단 계단 하면서 따라잡기 힘든 속도로 쌩하고 뛰어가더라.
あ？
계단? 계단 쪽으로 향했다는 건가? 그나저나 청년, 화려한 세계에 관심 없어? 예를 들어 그래, 모델이라든지.
え？
네, 설마 스카우트? 거칠고 박력 있는 몸이라면 모든 시선을 독차지할 거야. 업계의 정상도 노릴 수 있어.
やっぱり。
역시 나을 리가 없지.
ち。
관심 없어. 다른 데 알아봐. 야, 너도 뭘 그렇게 축 처져 있어. 얼른 가자고 도기.
え？
아, 아!
그러면
なるほど。
급히 계단 쪽으로 향했다는 것은 문제는 위인지 아래인지? 어? 이 사람이 제일 마지막이네? 어... 뭐지? 아, 뭐지? 몰라, 그냥 확 가봐? 난 확 가봐, 그냥. 어차피 다시 해야 돼요. 작업복을 입은 사람이 빈좌석 아래에 기어들어가서 부스럭거리고 있다.
え？
아, 수상한데?
うん。
혹시 도둑은 아니겠지? 말을 걸어볼까?
すみません。
저기 무슨 일이 있나요?
ん？
아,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마침 지금 시트 근처를 수리하고 있었어요.
なるほど。
스태프분이셨군요. 저야말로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あの。
겸사겸사 좀 여쭙고 싶은데 이 부근에서 닌자씨를 본 적이 없으신가요?
うん。
닌자씨라 쭉 좌석에 있느라 본 기억은 없네요.
すみません。
아, 잠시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어. 다시 조사를 해야겠군. 자, 다시 조사를 했고요. 그럼 지금 이제 세 칸 남았고, 여기 보면은 여성 승무원이 또 따로 있는데 불안한 시선으로 객석을 바라보고 있다 하니까 이 사람한테 한번 가봅시다. 제발 이번엔 맞았으면 좋겠네. 비행선 내 일 층 객석. 승무원이 안절부절 못하며 객석을 두리번거리고 있다.
すみません。
저기 잠시 말씀 좀 여쭈어도 될까요?
あ、はい。
아, 네! 물론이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あの。
저기 닌자씨를 찾고 있는데 혹시 모르시나요?
えーっと、その。
닌자씨요? 아, 그건...
うん。
음?
すみません。
죄송합니다. 아직 신입이라 그런 전문 용어 숙지가 부족해서... 어, 뭐라는 거야?
え？
아니요, 전문 용어가 아니라 방금 닌자쇼를 하던 쇼맨이 어딘지 궁금해서요.
どうだ？
えーっと、なんだ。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뭐야. 아, 아! 여성 승무원의 블랙리스트 일 위 쇼맨 아저씨 말씀이시군요. 죄송해요. 관심조차 없어서 못 알아들었네요. 어? 그 사람이라면 뱃머리 쪽에 볼일이, <laughs> 볼일이 있는 모양이라 방금 뛰어갔습니다.
マジか。
산뜻한 미소로 독설을 퍼붓네. 엄청난 강단이다.
へえ。
하지만 뱃머리 쪽으로 향했다. 이건 중요한 단서인걸?
わかりました。
찾았다. 알겠습니다. 일하시는 중에 실례했습니다.
아니요, 큰 도움을 드리지 못해 송구스럽네요. 아, 즐거운 여행 되세요. 정말 딱 신입사원 같은 느낌이잖아.
うん。
여성 승무원의 블랙리스트 일 위라 목격, 아, 목격 정보보다 더 심각한 이야기를 듣고 만 것 같아.
でも、
그래도 성과는 있었어. 뱃머리 쪽으로 향한다면 위치는 상당히 좁힐 수 있겠는데? 그럼 성공이네요. 오케이. 뱃머리 쪽으로 볼 일이 있다 같고, 그러면 뱃머리, 뱃머리면 조리실 일, 이 층의 조리실인 것 같은데? 체크. 조사 미션 클리어. 닌자가 있는 곳을 찾아라. 헝헝.
うわ、これ以上アーロンを抑えるのは厳しそうだな。
와, 엄청 힘들어 보인다.
えーっと、忍者さんの足取りに関係ありそうな情報は、関係者フロアにはいない。飛行船の船首の方に向かってるところを目撃された。急いで階段に向かった。
응, 응.
うん、短い時間の割にはかなり情報が集まったな。
난 십 분이나 허비했단다, 친구야.
ここまでの情報から推理すると、忍者さんの居場所は
라스트 초이스. 혹시 모르니. 아! 여기 배 뒤쪽이죠? 아, 광 일 층엔 없고 계단이었으니까 여기. 조리실 이 층.
にかいの配膳室だ。多分間違いない。
좋아!
時間取らせやがって。
<laughs> 그, 그래요.
さっさと行くぞ。
얼른 갑시다. 성공! 오! S등급으로 클리어하겠구만. 응? 엠지에이 백이십이, 아, 야. 뭐지?
あ、あれは
저건? 왜? 아! 닌자씨!
忍者さんだ。
와!
忍者さん、にかいはブイアイピーエリアでございます。いっかいにお戻りください。お引き合わせしたい方もおりますので。
そうなの？誰だろう、楽しみ だな。
야, 저 닌자 아저씨 능글능글 엄청 호감 간다.
でもね、 おじさんにとってこの船一番の出会いはまさに今訪れています。
아. 아, 취소.
お嬢さん、今晩いかがでしょ
ご冗談は顔だけにしてくださらないと。
취소하겠습니다. 아, 블랙리스트 일 위네, 진심.
う。うわ、ぐっすりくるね。好き。
뭐, 뭐야.
困った方。あなた、他のシーエー にも片っ端から声をかけた んでしょ？
아, 싫어할 만하네. 여, 서비스업이 이래서 힘듭니다, 여러분.
おかげで、早くも女性シーエーの間の要注意人物リストに載ってますよ。
서비스업이 이래서 힘듭니다.
あっちゃー。ついでにさ、お嬢さんの恋人リストにも載せてくれない？
ああ、乗せてやるよ。
으,
え？
俺の撲滅リストにな。
넌 죽었다.
あ、あ、えー、っと。お兄さん、恋心は撲滅しちゃダメだよ。そのまま忍者さんを好きでいてよ。
ごめんアーロン、探しといてなんだけど、やっぱりこの人違うと思う。
아, 뭐가.
甘いんだよてめえは。上っ面見ただけで何がわかる。
忍者さん、この方たちです。あなたにお引き合わせしたかったのは。
あれ、そうなんだ。お二人さん、ご用向きは？一杯やりながら聞きたいな。
用があるのはそっちだろうが。めんどくせえもん送りつけやがって。エリントンでの罪が何だって。
アーロン、切り込みすぎだ。シーエーさんもいるのに。
키.
エリントンでの罪？あなた方、なぜそれを？まさか、あの手紙をお見かけに？
에? 뭐지?
え、あの手紙？
뭐지?
も、もしかして。
ああ、あなた方が拾ってくださっていたんですね。
에?
よかった。
뭐야?
どこに落としたのかと。
あの、これ僕のポケットに入ってたんですが。
え？なぜそんなことに？あ、私、乱気流が起きた時にお客様を席にご案内しましたね。
이,
あの時かしら。
あ、じゃ、じゃあ、この手紙はあなたのものなんですね。
그럼, 재발절인 거였어?
脅されてんのもあんただっつうのかよ。
脅されて？あ、それは、その、違うんです。
ですが、この文面。
まあまあ、その辺で。
뭐야?
心配ないよ。脅されてる人はこんな風にほっぺた桜色にしないもの。多分、お前さんたちいい届け物したんだね。おじさんと祝杯あげに行こう。
아, 술주정 아저씨.
え？
は
뭔 소리야?
いえ、あの、よろしければお話しさせてください。
아니, 뭐냐고.
ご迷惑をおかけしてしまいましたので、私が言うのもお恥ずかしいのですが、これはいわゆる、ラブレターでして。
빨리 얘기해. 뭐냐고. 에? 뭐 하는 거야?
え？
<laughs> 뭐 하는 거야?
はあ？
아, 뭔 짓 한 거야?
飛行船が離陸する前、エリントンで、とある方から、
헐.
突然キスをされたんです。
아니, 그건 성희롱이잖아!
それをなかったことにはできない。話がしたいと。
에라이.
じゃあエリントンでの罪ってキスのこ となのか？
아, 진짜 욕 나올 뻔했네. 뭐 하는 거야?
ち、ちなみにシーエーさん、この手裏剣マークの意味を聞いても？
어.
手裏剣？ああ、これは手裏剣ではなくて風車です。
아,
お気づきになったかわかりませんが、機体に描かれているんです。
아, 아!
操縦室の窓の上に。
아, 예. 진짜 가지가지 하시네요.
風車？機体にそんなもの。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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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お
저걸 어떻게 알아? <laughs> 저걸 어떻게 알아?
あ ったかもしれない。
몰라! 처음 봐! 너 뭘 몰라!
はは、確かに似てるね。手裏剣と風車。
くそが！
부들부들.
なんでわざわざ、な紛らわしい絵を。
あの人のサイン代わりなんです。彼はいつでも風車のもとにいるから。
뭐야.
ま、そ いつは素敵なお相手だ。
우리 뻘짓한 거야, 지금까지?
風車の元にいる？シーエーさんに手紙を送った人ってもしかして。
난 지금까지 뭘 저장하고 불러오기를 했던 것인가? 저것들의 연애, 어? 연애사를 들으려고 그랬던 거야? 뭐야? 아, 조종사 해봐, 한번. 닌자씬 아닌 것 같고.
機体の風車の近くには操縦室があるんだよな。つまり操縦士、機長とか。
진짜 별.
え？
あ、声に出て失礼しました。
いえ、こちらこそお恥ずかしいわ。
俺がお嬢さんの立場だったら、みんなに自慢し ちゃうな。
그래, 스튜어디스랑 기장이랑 아주 얼레리 꼴레리 잘 됐다.
機長って言ったら、この空飛ぶ城のお殿様だもの。
으, 으.
君はお姫様だったんだね。
そんな、めっそうもない。まだ彼への返事も決めかねてますし。
ありゃ、そうなの？
前に好きな人に騙されて死ぬほど辛い思いをしたんです。
음,
もし誰かに心を預けてまた裏切られたらきっと許せないわ。
음, 괜찮아. 그런 사람들이 더 사람 잘 만나.
相手をズタズタにしてしまいそう。
킹받네. 흥,
昔の傷って厄介ね。
いいなあ。君にだったらズタズタに引き裂かれてみたいな。
응?
もう調子のいい。
だって君は本当に素敵だ。多分傷があるから余計に。だからお殿様もメロメロになったんじゃないのかね。
いつか忍者とも火遊びしてね、お姫様。
응.
ダメですよ。私、この人と決めたら一筋なの。
아니, 아니, 잠깐만.
彼のこと、裏切れないわ。
잠깐만. 그의 아가씨만큼, 아가씨가 그만큼 멋있는 사람이니까 그런지 상처가 있어서 더 그런가? 그래서 성주님도 홀딱 반해버린 거 아니겠어? 다음엔 닌자도 상대해줘, 공주님. 아, 진짜. 아, 어이가 없네.
なんだ、もう手紙の返事は決まってるんじゃないの。
그러네, 정했네. 뭐야.
忍者さん、お客様方、お騒がせして申し訳ありませんでした。
아,
後ほど、お詫びに何かサービスしますね。
あ、いえいえ、お気遣いなく。
忍者さんは、ちゃんといっかいに降りてくださいね。それでは、失礼します。
空飛ぶ城でお幸せにね。
臭いこと言う男に、ろくなのいないのよね。 <laughs>
하하하하.
ああ、また玉砕記録更新しちゃった。
あ、ああ、でも、うまくいくといいですね、シーエーさんと機長。
응.
手紙を折った結果がこれか。
진짜 고생만 하고 아무런 의미도 없어.
骨折っただけ無駄 じゃねえか。
난 방송 중에 욕도 했어. 어이가 없네, 진심.
ま たまた、無駄どころか大病じゃない。お前さんたちはこの飛行船一の恋を後押ししたわけだし、おじさんっていう友達もできたよな。
헐.
えへへ。
あ、はい。
아, 필요 없어요.
えへへ。よかった。この忍者さんが脅迫犯なんかじゃなくて。あの、さっき見てました。ダクト通って子供を救出したところ。
에휴, 그냥 해프닝 같은 편인가, 이 편은?
す ごかったです。
<laughs> ありがとう。おじさんもね、覚えてるよ。君最後まで拍手してくれた子でしょ。でも実は、あれ俺じゃなくて整備士のシンさんの手柄なんだ。
응?
整備士のシンさん？
飲み友達なんだ。いなせなつなぎを着た腕利きの整備士だよ。業務柄、機内の抜け道なんかに詳しいわけ。さっきの迷子騒ぎの時、俺んとこに来てダクトの場所を教えてくれてね。
아까 그 의자 고치던 사람?
なる ほど。でも、その情報をもとにあの子を助けに行ったのは忍者さんですよね。
モクマね。
はい？
忍者さんの本名はモクマと言います。
음.
モクマ遠藤、一応ショーマンだよ。よろしくね。
여럿이 끝내? <laughs>
ルーク・ウィリアムズです。えー、
직업, 음, 중요한가? 왜 저 히어로 표시가 나와 있죠? 어, 그럴까? 세계의 히어로입니다 해볼까요? 세계의 히어로입니다.
実は僕、世界のヒーローです。
やだ、何それ。かっこいい。
なんちゃって理想の話です。
어머, 멋있다! <laughs>
もちろん。今は壁一つ壊すのさえやっとっていうか、大きなこと言ってすみません。
음,
いいじゃない。
귀여워.
大きなことを言う人ほど大きくなるもんだよ。なんか抱えてそうだね、ルーク。
음.
観光地でたっぷりリフレッシュしたらいいよ。御神楽島は初めてかい？
はい、モクマさんは？
俺は御神楽の出身だよ。ま、にじゅうねんほど帰ってなかったんだけど。
へえ、じゃあ久しぶりの里帰りなんですね。
아니,
なあアーロン、君もモクマさんに自己紹介。
아,
話が長え。着陸はしねえ。
하하하하. 저런 사람은 자는 게 좋습니다.
サン ドバッグもねえ。
まずい、ストレスがピークに達してる。
ピリピリしてるね。大丈夫？忍者ジャンごっこする？
忍者じゃんごっこ。
능글, 능글맞은 아저씨.
キッズイベントでよくやるんだ。折り紙の手裏剣を一緒に作るとか、飛べ飛べ忍者ジャンの合唱とか。
死ね。
みんなで忍者ポーズを決めたり、あとは忍者ジャンと戦えるコーナーも。
<laughs> 그만하세요. 그만하시라고요.
え？
아?
ああ、へへ。でもさ、子供向けの遊びには興味ないよね。ごめんごめん。
<laughs> 꼬리 핀다. 어,
あわわ。
방금 눈빛이 변했는데?
何があわわだ。びくともしてねえくせによ。
やめろアーロン。
うるせえ。こいつから誘ってきたんだよ。
ちょ、苦しいから、そんな若い欲望もう受け止めきれないから。
와우. 방금 막았어. 눈빛이 변하면서.
え、今どうやって抜けた？ 全然見えなかったぞ。
아니, 그걸 보여줘.
やっぱただもんじゃねえな。遊び倒そうぜ、忍者じゃん。
あ、笑うとそんな感じなんだ。
알아.
遊ばれたくなっちゃう。
아, 진짜 능글 개최고.
でもやめとこうや。これ以上は騒ぎになる。こんな閉じた空間で悪目立ちするとまずいんじゃないかい。
음, 그치?
あ？どういう意味だよ。
あのラブレターの文面、おたくらにも思い当たる節があったんだろうと思ってさ。じゃなきゃ、色男二人が必死に探しに来ないでしょ、こんなおじさんを。
음. 아.
それは、その。
크흠.
人に言えないことの一つや二つ、誰にだってあるけどね。
캬.
そのおかげで生まれるご縁もあるし、ちゅうわけで飲もう飲も
あ、あ
어?
あ。あ、なんだ今の音。
두근? 뭐지? 사건인가? 조리실 앞 이 층. 헉?
う。音がしたのは配膳室だよな。あ、扉が少し開いてる。
結構大きな音だったよな。
뭐지?
覗いてみよう。
죽었나? 어, 뭐야? 왜, 왜 여기서 또 움직여? 어. 헉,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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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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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강도?
あっ！
어떡해.
どうしたルーク、何が見えたの？
二人とも落ち着いて聞いてくれ。室内は銃を持った男たちに占拠されてる。
캬, 이제 진짜 사건이네요.
ハイジャックだ。
하이재킹? 처음 들어보는 단어인데. 어, 여기서 끝나네. 아. 이거, 이런 스-, 버디 스토리나 사이드 스토리도 다 읽어야지 진엔딩을 볼 수가 있대요. 이건 나중에 일단 보고. 일단 여기까지. 삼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